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주식 유튜버 세통수입니다. 그라시아스. 오늘도 에이치엘비 얘기 간단히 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저는 주마다 한 개씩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월요일 시작될 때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서 타임라인을 좀 살펴보셔야 되는데 저저번 주가 있고 저번 주가 있고 그리고 지금 영상이거든요. 저저번 주에 저는 에이치엘비가 바닥 찍었다라고 했습니다. 얘 바닥 쳤다라고 생각해요. 저는 수정 보완을 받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리고 저번 주 영상에서는 사실 안 찍으려고 했다. 오늘 이미 바닥이라고 얘기했는데 저번 주에. 사실 오늘은 제가 방송을 안 찍으려고 했어요. 왜냐면 저번 주에 할 말 다 했습니다. 저번 주 방송에서. 그러니까 제가 저번 주 방송에서 뭐라 했습니까? 요약을 좀 하자면 뭐 바닥을 얘기했거든요. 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오늘입니다. 일단 그 얘기한 뒤부터 해가지고 요때인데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에이치엘비가. 그럼 오늘은 좀 더 과거로 갈 건데 요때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때가 언제냐면 이 차 수정 보완을 맞고 크게 반등을 쳤을 때예요. 다들 들떠 있었을 때였습니다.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차 수정 보완이 나왔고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했는데 이렇게 반등을 치니까 뭐가 보였거든요. 예. 그때 저는 이런 식으로 방송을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박스라고 얘기하는 게 정확합니다. 통수야 박스라면 또 힘든 거 아니냐. 근데 그냥 박스가 아니에요. 자, 과거에 저 세통수는 내가 킹왕짱이다, 나 다 잘 맞춘다, 나 에이치엘비 조금 무슨 뭐 도사다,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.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? 에이치엘비 세력이 어떤 놈인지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진짜로 좋은 약을 가지고 한 가지 문제인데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전국구 장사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좋은 걸 가지고 정말 큰 장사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마음이 절실합니다. 저는 에이치엘비가 십이만 얼마 갔을 때도 광고 안 붙였어요. 아니 미국 에프디에이가 되면은 유럽도 공짜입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항소 차트도 완전히 달라졌어요. 자, 제가 지금 다른 데로 좀 새는데 얘기하고 싶은 건 에이치엘비는 잘 보면 방이죠. 틀을 잡아놓고 박스를 잘 잡아요. 이때 다들 들으셨잖아요. 중일봉 두 개가 바뀌었다. 거기서 놀아난 겁니다. 여기 보면은 일 년 동안 여기 보세요. 중일봉 여기 두 개 박아놓고 위에서 맞고 밑에 받쳤잖아요. 요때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. 에이치엘비 종토방만 해도 페이지가 천 페이지가 넘게 넘어가고 주가엔 글도 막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공부를 하고 네 말 맞다 내 말 맞다 하면 뭐합니까? 그냥 세력 손에서 놀아난 건데. 정확했어요. 칼이야 칼. 너무 안전하고 정확하고 강력한 박스에 있는데도 서로는 싸웁니다. 의심하고. 이때는 더 그랬잖아요. 들고 계신 분들 아실 거 아닙니까? 그냥 짝대기 두 개였고 그냥 중열봉 두 개였어요. 근데 요 안에서는 토론을 하잖아요. 찬티 안티 브이에스 해가지고. 안티들은 계속 에이치엘비를 욕하니까 불안한 거예요. 들고 있는 사람들은. 그래가지고 찬티들을 보니까 찬티들이 뭐라 했습니까? 보조지표 얘기하잖아요. 며칠선 며칠선 며칠선. 열 번이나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게 맞을 리가 없잖아요. 다 터졌잖아요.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. 좀 가려고 하면 깨지고 좀 가려 하면 깨지고. 그냥 이것만 보고 갔으면 됐는데 그냥 이거.
일단 제 할 말은 다 했고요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미팅이 잡혔다라는 얘기를 저는 들었습니다. 그것도 박스 바닥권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. 여기서 잘 미팅 마무리해가지고 승인까지, 그리고 상처받고 힘드신 분들 다들 진짜로 후련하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생들이 정말 많습니다. 잘 한 주 보내시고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. 살아서 봅시다. 그라시아스.